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천일문 핵심 이백사십육 번부터 이백오십 번까지 볼 거고, 오늘 이 강의가 끝나면 여러분들은 오십 퍼센트가 되신 겁니다. 자, 지금까지 한 거에 한 번만 더 하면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수준까지의 구문독해, 그리고 어, 중급 정도의 원서를 읽으실 수 있는 실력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정말 잘하고 계시고 앞으로 조금 더 남은 것들, 이제 기본적인 텐들 다 끝냈고 이제는 심화 애들이 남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엄청 어려운 것들은 아니니까 좀만 용기 내서 어, 그리고 꾸준히 할 수 있는 만큼 매일매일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백사십육 번부터 한번 읽어보고 출발할게요. Despite having built in eight oh two A D, the temple shines brightly due to several renovations. 이백사십칠 번입니다. She can't be hanging around with her friends this late at night. She must be at home sleeping. 이백사십팔 번 보겠습니다. If you take this pill, it might cure your cold or at least lessen the severity. 이백사십구 번 보겠습니다. The brave may not live forever, but the cautious do not live at all. 이백오십 번입니다. You could hardly make a friend in a year, but you could lose one in an hour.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우리 하나하나씩 좀 보기 전에 지난 시간에 있던 우리 준동사에서 조금 더 볼 건데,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수동태를 마무리를 했고 수동태 이후에 준동사의 수동태를 했었습니다. 근데 준동사는 투부정사랑 동명사랑 분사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얘들이 동사를 활용해서 만든 애들이다 보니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 동사의 성질은 무엇이냐? 첫 번째, 주어가 있다. 근데 진짜 주어는 아니니까 의미상 주어가 나올 수 있다. 두 번째, 의미상으로 목적어나 보어가 나올 수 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 아니지만 차선으로 중요한 거, 상대적 과거, 시제가 있다. 어떻게 생겼죠? have pp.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보죠? 수동태도 쓸 수 있다. 어떻게 생겼습니까? 아, be pp. 투부정사는 to be pp, 동명사는 아, being pp. 그쵸? 그 다음에 분사는 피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얘가 그냥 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과거에 당했다라는 의미까지 넣어버리면 have been 피피를 써서 to have been pp, having been pp, 그 다음에 분사도 having been 피피를 쓰는데요. 분사는 그냥 수동의 의미면 시제 상관없이 이렇게 그냥 피피만 쓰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얘는 거의 생략이에요. 자, 얘네 가지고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이백사십육 번입니다. Despite having been built in eight oh two A D, the temple shines brightly due to several renovations. 이렇게 됐는데요. 우선 despite 하면 여러분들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인데 얘는 전치사예요. 전치사니까 뒤에 뭐가 나옵니까? 명사나 동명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랑 같은 뜻인데 though나 although 같은 애들이 있어요. 얘는 접속사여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ue to라는 애도 여기 나오는데요. due to도 뭐뭐 때문이라는 뜻인데 얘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나 동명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같은 뜻이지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온 친구들은 because 얘가 핵심이고 그 다음에 as, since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얘들은 여러분들이 어, 교양으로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신 분이라면 어, 그냥 가볍게 넘어가셔도 돼요. 하지만 영작이라면 좀 중요하긴 하겠죠. 다만 여러분들이 학생, 중학생이나 혹은 고등학생이라면 얘는 문법 시험으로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암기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build, built, built라는 애가 있는데요. 얘는 짓다의 삼 단 변화입니다. 그 다음에 brightly 하면 밝게란 뜻이고 bright 하면 밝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several 하면은 여러 개, 여러 개의 라는 뜻인데 얘는 numerous, 다양한, 많은, many, 많은 얘네랑 같은 뜻으로 쓰인다라는 거 알아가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renovation 하면은 다시 좀 만든다라 해서 혁신 혹은 개혁, 이미 있던 거를 다른 걸로 바꾸는 거, 더 낫게 바꾸는 걸 renovation이라고 하고 얘네, 얘 동사형은 renovate, 혁신하다, 개혁하다라는 뜻을, 아, 단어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despite having been built in eight oh two 에이디, 자, 뭐에도 불구하고요. 우선 having, have 피피가 나왔어요. 그쵸? 근데 지금 동명사로 나왔고 have 피피가 나왔으니까 상대적 과거고 그 다음에 be 피피가 나왔으니까 수동이죠. 그래서 지어진 거예요. 지어졌던 거죠. 언제요? 팔백이 년. 기원 후 팔백이 년이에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the temple shines brightly. brightly. 그래서 사원은 되게 밝게 빛나요. 뭐 때문이요? Due to several renovations. 몇 번의 개혁, 혁신. 여기선 수리, 보수 이 정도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shines가 현재 시잖아요. 그리고 지어졌던 건 그것보다 과거이기 때문에 여기 상대적 과거를 넣어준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스스로 지은 게 아니라 지어진 거기 때문에 수동이 넣어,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백사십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문장들이 짧아집니다. 여러분 그간 너무 고생 많으셨는데 <laughs> 가정법이랑 수동태 어, 어마어마하죠. 영어에서 양대 산맥이에요. 어려운 것에. 가장 중요한, 정말 중요한 내용이지만 어렵기까지 한 양대 산맥을 여러분들이 건너신 겁니다. 이제 이후에 나오는 어떤 애들은 살짝 어려울 수 있지만 얘네들은 약간 부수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핵심을 다 하고 계신 겁니다. 자, 이제는 조동사인데요. 조동사라고 하면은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얘는 조, 도울 조자예요. 그래서 조수할 때 쓰는 거예요. 얘는 보조한다라는 느낌인데 동사를 보조해서 동사의 의미를 좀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먹다란 맛이 있음, 단어가 있으면 얘를 먹을 수 있다, 먹을지도 모른다, 먹어야 한다, 먹고 있으면 틀림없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의미의 의미를 다채롭게 넣어주는 애들을 조동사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애들과 추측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추측을 좀 강조할 거예요. 왜냐면 가능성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거든요. 자, 여러분들 can이라는 조동사가 있습니다. can은 무슨 뜻이죠? 바로 나오실걸요? 뭐뭐 할 수 있다예요. 근데 얘가 추측의 의미가 있어요. 추측의 의미로 하면 뭐뭐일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뭐라고요? 뭐뭐일 것이다라는 뜻이에요.
Must요. Must 여러분들 다 아실걸요? 무슨 뜻이죠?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강제 의미가 들어있는데 얘가 추측이 되면 뭐뭐임에 틀림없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Might도 마찬가지입니다. Might은 뭐뭐 해도 된다라는 허락의 의미도 있지만 되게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뜻이에요. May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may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어요. 왜냐면 이런 표현이고요. Maybe. <laughs> 아마도 그런 추측의 의미를 많이 쓰이거든요. 근데 나머지 can이나 must는 들어보지 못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얘도 많이 쓰여요. 그리고 다음에 조동사, 과, 조동사의 과거 표현 나올 때도 다 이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꼭 숙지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she can be hanging around with her friends this late at night. 자, hang around with A 하면 hang around 하면 놀다라는 뜻이에요. 음, A와 함께 놀다. 그러면 late at night, 밤늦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어, 그녀는 놀고 있을 수 없어. <laughs> 그쵸? 놀고 있을 수 없어. 약간 이상하지 않아요? 놀 수 없어는 되지만 얘는 뭐냐면 놀고 있을 리가 없어라는 뜻입니다. 어, 놀고 있지 않을 거야. 음, 그녀는 놀고 있지 않을 거야. 이렇게 밤늦게. She must be at home sleeping. 자, 그녀는 뭐뭐에 틀림없어? 그녀는 자고 집에 있음에 틀림없어. 뭐 하면서요? 자면서요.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백사십팔 번 볼게요. If you take this pill, 만약에 당신이 이 알약을 먹으시면 it might cure your cold or at least lessen the severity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우선 take a pill 하면은 pill 자체가 뭐냐면 이게 알약 있죠. 음, 알약이에요. 그 다음에 take 하면은 먹다란 뜻으로 많이 써요. 그래서 알약을 먹다, 약을 먹다. 그 다음에 cure 하면은 얘는 어, 치유하다, 치료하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at least 하면 최소한 이런 뜻입니다. 최소한으로 이건 하겠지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lessen 하면 여러분들 less에서 와야 되는데 less는 더 적은이에요. 그럼 이제 lessen 하면 더 적게 만들다, 줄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괜찮나요? 그리고 이제 severity 하면은 얘는 심각성이에요. 그럼 이제 severe 하면 뭐죠? 얘는 형용사로 음, 심각한 이라는 뜻입니다. 혹은 심한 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당신이 이 알약을 먹으면 자, 뭐일지도 몰라요. 그쵸? 뭐뭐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감기를 고쳐줄지도 몰라요. 혹은 최소한 그 심각성을 좀 줄여주긴 할 거예요. 줄여줄지도 몰라요. 라고 해서 이 might이나 may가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표현으로 쓰인 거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백사십구 번 보면 The brave may not live forever, but the cautious do not live at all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the 플러스 형용사라는 애가 있어요. The 플러스 형용사는 어떤 뜻이냐면 뭐뭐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이거 한번 보실래요? The rich 하면 뭘까요? 그 부자들? 어, 부자 사람들, 부유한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온 애들 the brave, the cautious 한번 볼까요? The brave 하면 뭐죠?
음, 용감한 사람들이에요. The cautious 하면요. Cautious는 되게 어, 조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cautious 하면 형용사로 조심하는, 되게 조심조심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좀 심하게 음, 경계하는 거예요. 그러면 the brave, 용감한 사람들은 may not live forever. 여, 영원히 살지 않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추측의 의미 들어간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거. 그 다음에 그러나 the cautious, 너무 주의하는 사람, 조심하는 사람들은 do not live at all. 전혀 살지 못한다. 너무 용감한 사람은 막 이것저것 도전하면서 위험도 감수해야 되기 때문에 영원히 못 살 수는 있어도 너무 조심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인생 자체를 사는 게 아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uld 같은 경우에는 뭐뭐일 것이다 라는 추측의 의미도 있다고 위에서 해줬죠. 예, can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hardly 하면은 어, 어렵게 혹은 열심히 이런 뜻이 아니에요. 자, 세트인데요. Hardly, rarely, barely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Hardly, rarely, barely. 그 다음에 scarcely, seldom. 자, 얘들은 다 어떤 뜻이냐면 그냥 no예요, no. 음, 그냥 아닌 거예요. 좀 더 자세히 들어가면 거의 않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진짜 조금 있는 건데 그냥 no라고 해버리시는 게 훨씬 나아요. 얘네들은 부정 표현이거든요. So you could hardly make a friend in a year. 당신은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만들 수 없습니다. 뭐를요? 친구를요. 일 년 안에 친구를 만들 수 없어요. 그러나 but you could lose one in an hour. 여러분들은 그 한 사람, 그러니까 여기선 friends겠죠. 이 friend를 한 시간 안에 잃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설명 안 해도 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인간관계 경험으로요. 자, 그래서 이렇게 준동사의 수동 형태, 그리고 준동사의 수동 플러스 상대적 과거 시제, 그리고 조동사를 봤는데 조동사의 경우에는 추측의 의미로 쓰이는 경우가 많다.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뜻들이 있어요. 근데 그 뜻 말고도 can이나 could 같은 경우에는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도 있고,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는 뜻도 있고, may나 might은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죠. 얘들 가지고 우리 다음 시간에 한번 자세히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좀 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